자, 皆さんこんにちは. 자, 오늘은 조금 쉬어가는 타임으로 하겠습니다. 일본의 10대, 20대가 사용하는 신조어 또는 유행어를 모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이러한 상황을 알고서 수업 시간만이라도 한번 사용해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선생님이 2019년에 2019년에 일본에 갔을 때 카페나 이런 데 보면 사람들이 지그재그로 그 줄을 한가득 서 있어요. 이게 뭔 줄이야? 이랬는데 버블티 먹는 게 일본에서 유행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사 먹으려고 줄을 그렇게 많이 선 거야. 뭐 별로 맛은 나는 모르겠더구만. 자, 버블티를 일본에서는 뭐라고 하는가 하면 타피오카라고 합니다. 타피오카, 타피오카. 자, タピル라고 돼 있어요. タピル가 되겠습니다. タピル 하면 타피오카 を 너무 너무 이렇게 돼서 타피오카를 막 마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마신다. 여기 뜻이 다 있네요. 버블티를 마신다라는 뜻으로 버블티 붐이 일어난 일본에서도 유행어가 됐다고 합니다. 아, タピル? あなたタピル? あなたタピル タピル 해도 되고 이거 タピル 해도 돼요. 자, 그러면서 이제 여기를 읽을 때는 올려. あなたタピル, あなた가 너란 뜻이야. 너 타피루 먹을래? 타피루 먹을래? 뭐 이런 표현 하면 되겠죠. タピル, 버블티를 먹는 것을 얘기합니다. 얼마나 유행했으면 이런 말이 나왔을까요? 자, 저기 鼻炎, 鼻炎, 鼻炎은 슬프거나 안타까운 일이 있을 때 사용하는 일본어. 한국어에서는 힝 이렇게 표시하는 거 있죠. 막 이런 느낌. 아, 이건 아니네. 이렇게 돼야 되겠죠. 鼻炎, 鼻炎. <clears throat> 좀 슬픈 상황 그럴 때 鼻炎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鼻炎. 자, 그다음 한국어로 다 돼 있으니까 여러분 읽을 수가 있잖아. それな, それな, それな 이런 표현을 씁니다. それな 이러면 뭔가면 맞아, 맞아, 내 말이 란 뜻으로 상대방의 말에 공감할 때 쓰는 말이야. 나도 그래? 이럴 때 それな, それな 이러면 되겠어요. それな 이런 거 많이 쓸 수 있겠죠. それな, 鼻炎, 鼻炎, それな 이런 거.
그 다음에 えぐい란 말을 씁니다. えぐい, えぐい, え, 구, 이. 아이우에오 할 때 이, 아이우에오 할 때 에, 카키쿠케코의 쿠인데 여기에 땡땡이 붙었습니다. 그러면 구라고 발음해요. 자, やばい, きつい, 辛い, 辛い라고 읽습니다. 와 같은 의미로 빡세다라는 의미야. 빡세다. 어우, 좀, 요, きつい 이런 건 엄하다. 辛い 하면은 우리 신라면 하죠. 신. 이 매울 신자야. 매울 신자. 매울 신자인데 이걸 辛い 하면 맵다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것을 맵다? 어떤 일에서 맵다라는 것은 좀 빡세다, 독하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어요. 辛いね. えぐい. 와우, えぐい. 자, えぐい는 빡세다라는 의미, 빡세다. 또는 엄격한 성격의 사람에게 사용하기도 한다. 日本語の先生はえぐいですか?日本語の先生はえぐいですか?はい, いいえ. 자, 일본어 선생님은 えぐいですか? 일본어 선생님 えぐい. 日本語の先生はえぐいですか? 아, 일본어 선생님 えぐい 좀 엄격한가요? 빡센가요? まあまあ. <laughs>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은 이제 수업을 재밌어하는 사람은 선생님이 좋을 거고, 수업이 너무 외워야 될 게 너무 많아. 아, 일본어 벌써 짜증나기 시작해 하면은 일본어 선생님이 수업하는 게 えぐい하겠죠. 뭐 몰라요. 그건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그렇게 까칠한 사람인 줄 몰랐어. 이런 말로 여기 한자가 나왔어요. 히라가나 한자, 가타카나가 일본어의 글자인데 이렇게 문장이 나와 있을 때 한자가 중간에 나옵니다. 이럴 때는 사람 인 이렇게 읽는 것이 아니라 요 일본어로 읽어줘야 돼요. 人라고 읽습니다. 人 수업 시간에 한번 나왔을 거예요. 자, 알 지자가 나와서 知らなかった. それなにえぐい人だと知らなかった 이렇게 읽어요. 선생님이 어디서 끊어 읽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본어는 원래 띄워쓰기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 교과서에서는 띄워쓰기를 하죠. 여러분이 처음 배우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좀 읽기 쉬우라고 띄워쓰기를 하지만 이렇게 이게 오리지널 일본 문장이죠. それなにえぐい人だと知らなかった. 그렇게 까칠한 사람인 줄 몰랐어. 知らなかった. 知らなかった 몰랐어. 이런 말이죠.
여기 또 한자가 나왔어요. 이 한자 엄청 어렵네요. 이건 뭔가 하면 숙제란 뜻이야. 숙제는 宿題라고 했습니다. 宿題, 宿題. 宿題ばかりばかりなんてなんてえぐいでしょえぐいでしょ. 숙제만 하다니 완전 빡세다 이런 표현이네요. 宿題ばかりなんてえぐいでしょ。それなにそれなにえぐい人だと知らなかった. 몰랐어. 知らなかった. 아, えぐい人。日本語の先生はえぐいですか？はい。はい。 예. 이이에, 이이에라 쓰고 이가 장처리가 됩니다. 이에, 아니요. 자, はい, いいえ, 뭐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えぐい, 비행, 비행, えぐい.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トリマ라고 되어 있습니다. トリマ, トリマ, トリマ. トリマ는 뭔 뜻인가? 아, 일단은 뭐, 예, 약어로 쓰인대요. とりあえず,とりあえずま 이런 뜻이야. トリマ가 되겠습니다. とりあえずま, 마, 마마, 뭐, 그럭저럭, 마마, 마, 마마 이러면 뭐 그럭저럭 이렇게 해도 돼요. 자, とりあえずま 이러면 일단은 뭐, トリマ 일단 ビールで. 자, 일단은 ビール, ビール 맥주로 이런 말이야. 뭐 한 병 하면 一本 이런 말도 있는데요. 맥주 ビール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요 가운데가 요 가운데 ビール 여기 장음이 됩니다. 요 가타카나에서 장음이고요. 이 장음이 없으면 ビル 하면 빌딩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장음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뜻이 달라진다. 이거는 맥주. 자, 이거 ビール 하면은 빌딩, ビール 하면은 맥주가 되겠습니다. トリマビールで 일단 맥주로 이런 말이 되겠죠. トリマ 하면 일단은 뭐 이런 표현이에요. 일단은 トリマ, トリマ, 비행, えぐい 뭐 이런 거 나왔죠.
그 다음에 파리피. 이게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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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피, 피 해도 되고 삐 해도 돼요. 파리피라는 것은 파리, 파리, 피폴 해가지고 people, party people이라는 뜻인데 이제 클럽이나 파티를 좋아하거나 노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을 칭할 때 파리피라고 합니다. あの人パリピ, 저 사람 뭐 노는 거 좋아해? 파리피, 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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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파티의 장음이 이제 여기에서는 없어졌죠. 파리피 하면은 노는 거 좋아하는 사람, 파티 좋아하고 클럽이나, 클럽은 여러분 뭐 안 가봤겠죠. 우리 때는 라떼는 말이다. 디스코텍이 있었어요. 디스코텍. 막 찌르는 거 그런 게 있었어요. 자, 클럽이나 파티를 좋아하거나 노는 곳을 좋아하는 사람을 파리피라고 합니다. 자, 우리 지금 수업 듣는 사람 중에 파리피 있나요? 노는 거 좋아하는 사람. 노는 거 좋아하는 사람 뭐 다 뭐 좋아하죠. 이제 그런데 막 이제 어른들의 파티 하면 이제 막 식사 초대해서 집에서 음악 듣고 뭘 하거나 이러면서 노는 거죠. 얘기하면서 술 마시면서 그런 거죠. 자, 파리피. 이것도 파리피도 힘이 있어야지 합니다. 노는 것도 에너지가 많이 소비되기 때문에 파리피. 자, 이거 재밌는 말. 쿠사, 쿠사, 쿠사는요, 이 풀을 얘기합니다. 풀, 풀, 풀초자. 쿠사. 쿠사는 풀을 얘기하는데 일본에서의, 우리나라에서의 크크크 있잖아요. 그거를 일본에서는 이 크크크를 이렇게 표시를 해. WWW. 요거 웃을 소자입니다. 와라이라고 하는데 와라이, 웃음. WW인데 WW 모양이 잡초가 난 모양인 거야. 그래서 비슷해서 쿠사라고 합니다. 막 크크크 이걸 있죠. WWW로 표현한다란 말이야. WWW 하면은 크크크크. 우리말의 크크크에 해당되는 거야. 잡초에 해당된다. 잡초가 이런 모양으로 이제 이렇게 났잖아. 이제 막 이렇게 이렇게 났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쿠사하에루와 쿠사하에루와 쿠사 하, 쿠사 한자가 나왔죠. 쿠사 하에룬와 이렇게 하면은 잡초가 나다 이지만 인터넷 용어로는 완전 웃긴다 이런 뜻이야. 막 WW를 계속 놓으면은 완전 재밌다, 막 웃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草生えるわ. 자, 선생님이 오픈 채팅방에 WWW를 올리면 이제 웃긴다라는 얘기야. 크크크에 해당되는 표현이라는 거. 이 정도 재밌잖아요. ぴえん. ぴえん은 이거죠. 그렇죠? ぴえん 뭐죠? 아까 슬픈 거. 아, 이거 슬픈 거요. 아이고, 슬픈 거. ぴえん. 이건 화난 건가? 모르겠다. 자, 草 하면은 이렇게 WWW 오픈 채팅방에 WW 이걸 하면은 이제 크크크 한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상황에 맞게 한번 해봅시다. ぴえん. 자, 마지막으로 하겠는데요. 마지막은 뭔가 하면 요게 뭔가 하면 ワンチャン이라고 합니다. ワンチャン, 완찬, 찬. 요거만 하면 뭐 짱, 짱, 찬, 찬 해도 되고 짱 해도 되고요. ワンチャン 하면 one chance를 얘기하네요. 약어로 마지막 기회라는 마지막 기회. 한 번의 기회, 마지막 기회. 일본 젊은이들 사이에서 사용할 수, 가능할 수 있다라는 것을 표현할 때. 가능할 수 있을 수도 있어. 있을 수도 있어. 가능할 수도 있어. 오늘 노래방 갈래? 수업이 있는데 ワンチャン, ワンチャン 갈 수 있을지도. 아마 갈 수 있을 것 같아. ワンチャン 갈 수 있을 것 같아. ワンチャン 이러면 뭐 가능할 것 같아. 이런 말이야. ワンチャン. 자, 일본어 쓰기 어려우면 뭐 ワンチャン 할 수 있을 것 같아. 가능할 것 같아. 이러면 되죠. 자, 이렇게 신조어를 이렇게 여기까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업 시간이나 또는 그 우리 오픈 채팅방에 상황에 맞게 한번 써볼 수 있도록 합니다. 할 수 있겠니? ワンチャン, ワンチャン, ワンチャン. One chance, one chance, one chance. 일본은 one, one을 가지고 one, one 이렇게 발음하죠. 일본의 영어 발음 난감하죠. 뭔 말인지 잘 못 알아듣는 그런 거 있어요. 많아요. 자, 한번 갑시다. ワンチャン, 草, 크크크크크. パリピ, 파티를 좋아하는 사람, パリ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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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パリピ 해도 되겠습니다. トリマ, 일단은 뭐, トリマ, 일단은, えぐい人네. えぐい人,えぐい人, えぐい, 아우, 빡센 사람이야. 日本語の先生えぐい.
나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이 그렇게 느끼면 갑시다. それなそれな 맞아, 내 말이 맞아 맞아. それな 공감할 때 それなそれな. ぴえんぴえん 아 슬퍼. ぴえん 아 요거네요. ぴえん 이런 표현 ぴえん. タピルタピルタピル 타피오카라고 합니다. 타피오카 타피오카. 버블티 버블티를 일본 사람들 엄청 유행이야. 이거 먹는 게. 내가 이제 이런 얘기를 했더니까 이제 주변 우리 아이들이 우리 한국에서 벌써 지나갔는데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タピルタピル란 말 알아두고요. 자, 지금까지 일본의 10대에서 20대가 사용하는 신조어 유행어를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이 수업 시간에 조금 알고서 활용해 보면 좋겠고요. 우리 오픈 채팅방을 이용해서 한글로 쓰면 되겠어요. 자, 일본어 자판이 안 깔려 있는 사람은 뭐 한글로 쓰면 되겠죠. 자, 皆さん今日の授業はこれで終わります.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수업이 좀 짧아요. 자, 그동안 히라가나 쓰는 거 하냐고 힘들었기 때문에 한번 쉬어가는 타임. 자, 今日はここまで。皆さん、じゃあね。